재미있었어. 아, 하나만 더 했으면 됐는데. 46대 42, 핑크 대 화이트. 핑크 리드. 46으로 리드.
재밌어요. 정근영 파울.
정은이 파울.
정근영 파울 하나.
파울 하나.
한 개예요, 형.
아, 쟤는 다 들어가지, 솔직히, 승우.
머쓱.
어? 아, 들어가네.
아, 역시.
48대 42.
자유투는 안 놓치죠? 아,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체력을
쫀쫀한데.
파울이다.
랜딩?
런닝? 아니야, 몸이 닿았어, 뭐.
세영이 파울.
세영이 파울.
세영이 3개.
위험한데? 샷. 48대 44, 4점 차.
쫀쫀하게 4점 차.
재밌어, 그지?
네.
아, 종훈이를 못 막았어.
그리고,
쟤 한다, 쟤 한다.
우와, 떴어요. 아, 까비.
아, 빨라. 종환인가, 쟤가?
응?
제 이름이 뭐지?
태기.
케.
오우, good 패스했어요.
야!
아, 2점.
그치.
48대 46. 와.
아니, 재상이를 어떻게 넣지? 이게? 그렇지 않아? 근데 뭐, 재호 형이나.
아우, 오.
아, 들어가는 느낌이었어.
아, 끝까지 하는데.
이거, 그지?
네. 슛 패스? 와, 무슨 뭐 콤비가.
그치, 쟤네들은 엄청 잘 맞아.
어허. 라인 크로스, 라인 크로스.
어, 뭐라고? 아,
드리블 했었어요, 그죠?
하나가 아쉬운데, 48대 46 2점 차입니다.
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9시 52분입니다, 현재 시각.
다들, 그것도 얘기해야 돼?
네. 할 말이 없잖아요. 6분. 영훈이 형? 영훈이 형? 영훈이 형 슛! 아, 라시형 리바운드. 받아줘야죠.
코팅 해야지, 코팅 해야지.
이상형? 아, 너무 좁았어요.
아, 좁았어.
아, 너무 좁았어요. 좁았어, 좁았어. 6분. Good 패스.
아, 수영이 지금 안 뛴다, 지금. 야, 수영이 뛰어야 돼, 수영아, 뛰어!
아, 노이즈가 컨테스트가 없어요.
공격 에너지만 남았어 지금.
그냥 들어가죠. 빨라요. 빨라요. 아, 파울.
아, 파울이에요, 파울.
진호형 파울.
아, 태규. 뚱땅땅땅 하면서 튀어.
진호형 파울.
그러니까 몸에 붙어가 공이, 그지?
진호형 파울 3개.
그걸 연습을 계속 했나봐.
낮아가지고, 드리블이.
태규.
3.
잘 밟았다.
아, 그랬어요. 어우, 박민수 리바운드. 리바운드 좋아요, 역시. 아, good 패스. 아, good 패스.
와, 저걸 제어를 못하면 어떡하냐.
골 가야죠, 골 가야죠. 아, 이거. 너무 천천히.
아니야, 저 항의할 거 아닌 것 같아. 저거는 너무 빨라.
아, 2점.
아, 무너지잖아.
아, 분위기가 살짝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5분대 들어가고요.
야, 직전에 여기서 뛰었다고, 직전에 여기서 뛰었다고 이 팀 막 응원하게 돼.
조금 더 집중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 어우, 와. 시간 10초. 9. 아우, 나이스. 방심심 파울.
파울이다. 파울, 파울. 점프.
슛 파울이에요. 방심심 4개.
4개? 4분 30초야, 지금. 시간 넉넉해.
정훈이 4개입니다. 파울. 2점.
들어갔습니다. 지금 6점 차. 아, 많이 먹혔네.
시간 충분합니다.
2점 차였었는데 6점 차로 벌어져서 8점 차까지 벌어졌다가 지금 들어가.
네. 4분 30초. 핑크는 빨리 벌려야 돼요.
세영이 계속 조율하잖아. 늦게 하잖아.
아, 2점.
아, 만만치 않은 공격수지, 그지?
태영이가 맘먹고 들어가죠.
아, 이거 맘먹고 던지면 장난 아니야. 이럴 때 진호가 못 던지면.
아, 타이밍이 안 맞죠? 10초. 아, 돌렸어요.
아, 세영이.
너무 똑같은 거 했어요. 너무 똑같은 거. 4분대 들어갑니다. 56대 48. 와우. 와.
야, 세영이가 나섰다.
하드 캐리 합니다. 하드 캐리. 오, 스틸.
아, 세영이 태규.
아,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요. 아, 2점.
태규 많이 벌어진다. 아, 멤버가 너무 좋아.
아, 벌어지죠. 빨리 올라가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공격해야 돼요. 빨리.
3분 30초. 지금 뭐야? 10점 차가 넘어갔어?
10초입니다.
안 돼.
아하.
아, 냉정하다, 냉정해.
아, 좀 너무 좋습니다.
10점 차. 60대 50.
아, 세영이가 계속 조율한다.
세영이? 반대? 까비예요. 3번째 들어가고요. 10초. 9, 8, 7, 6, 5, 4.
방심심.
와!
아!
뱉었어요! 볼 뱉었어요.
In and out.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기서 파울?
오! 이건 좀 아니지 않았어?
방심심 파울로 5파울. 5파울. 퇴장.
맞아요.
올라왔어요.
맞아. 팀팔 올렸지?
교체 선수. 기수경.
하이.
핑크 타임.
자, 세개.
진행. 기수경 들어왔죠?
세영이 한다.
아, 2점.
아, 무섭다, 무서워, 지금.
62대 53. 2분 대. 돈치치? 아.
벌어졌다, 그지? 어? 벌어졌어, 지금.
아까 체력이 무슨, 체력이 없어, 지금. 아, 까비. 그래요. 7, 6, 5, 4, 3, 2. 1분 50초. 1분 50초 갑니다. 태규 파울.
파울.
태규 파울 하나.
지금 팀파울 하나 올린 거지? 어. 4개입니다!
팀 파울 4개입니다. 핑크.
핑클?
1분 30초.
아, 트래블링. 트래블링. 이거 다들 그렇게 느꼈을 것 같아, 이번에.
트래블링 어렵습니다.
어려워, 어려워.
9시 58분. 1분 17초. 볼 잡았다?
아, 태규. 빠르다.
리바운드. 블락. 왜 안 뛰죠?
빨리 해야 돼.
아, 거기서, 아, 50초.
아, 그 패스. 그 패스, 깔롱 패스. 깔롱 패스, 깔롱 패스.
파울입니다. 50초.
끝났어.
62대 53.
62대 53이에요.
그래, 아직 몰라요. 이거 끝까지.
45초인데 무슨 몰라.
모르죠? 끝까지 봐야 압니다, 스포츠는.
4.
야, 샷.
2점.
끝.
64대 53. 3점 연사.
3. 64대 53 핑크 승리.